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제가 여기는 전주에 있는, 엄청나죠? 전주에 있는 다둥이 다육 농장입니다. 자, 완산구 춘향로 사구삼육 다시 백이십육. 언니 내비에다 치고 오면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공일공 사오칠일 공팔팔팔이고요. 자, 언니가 혹시 필요하시면 음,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아, 제가 오늘은 언니들 아, 이런 다육이 농장이 있구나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이 탄입니다. 이 탄이고요. 대박이야, 대박. 제가 일 탄에서 말씀드렸잖아. 아유, 진짜 다육이 금광 발견했다니까요. 자, 이렇게 베이비 핑거부터 시작해서 아, 이 친구가, 자, 이런 친구들은 판매하는 거 긴지 아닌지는 모르겠고요. 자, 이 친구는 아유, 라울, 내가 좋아하는 라울. 아이고, 이거 사장님이 오천 원에 주신다고 하는데 택배 하실 때 아유, 끊어졌어요 하실 분은 하지 마시고요. 아유, 괜찮아, 제발 보내주기만 해 하면 오천 원에 주신답니다. 제가 어, 여기 판매동 아닌, 아유, 판매동은 언니들이 오셔서 다 볼 수 있는 거고요. 판매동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제가 아유, 다육이 연구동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구동 가서 보면 언니들 진짜 기절합니다. 일 탄에서도 보여드렸잖아요. 정말 오늘 정말 즐거운 언니들 저랑 같이 또 즐겨보게요. 자, 언니 이거 보세요. 이거 액자 아니야. 이거 액자인 줄 알았죠? 아유, 이거 홍미인 밭이야. 홍미인 밭인데, 아유, 제가 일 탄에서 일 부에서 세 개 오천 원에 팔았잖아요. 그 친구들은 얼굴 하나짜리야. 그런데 <laughs> 여기는 이렇게 밭입니다. 밭이에요. 자, 여기가 이렇게 밭이, 어머 세상에, 이런 거 보셨어? 아, 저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다, 이게 홍미인이야. 홍미인 군생 제가 정말 저렴하게 드릴 건데요. 군생, 엄청난 군생이야. 자, 이렇게 한번 어디까지 있냐? 이게 저기 끝에까지 있어. 어, 대박이죠? 자, 이 동이, 어, 이건 거의 백 평 이상 되는 것 같아. 이게 다 홍미인이야. 홍미인이고요. 언니들 끝이 없죠? 끝이 없어요. 자, 이런 거 정말 대박입니다. 아, 이거를 자, 이렇게 보시면 막 제가 언니들 막 뽑아서 막 드리고 싶어. 그 정도로 끝내주는 거예요. 언니들 이게 뭔지 알아요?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보셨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는 릴리패드. 아유, 릴리패드인데 장미 같아, 장미. 어머, 어떡하면 좋니, 얘들아. 아우, 너희들을 분양을 할 수가 없구나. 아, 이 친구는 너무 큰, 여기 보세요. 이게 다 릴리패드인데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 정말 어떻게 하면 좋아. 자, 이거는 이게, 이게 지금 한몸 같아요. 와, 이거는 어떻게 해서 이거는 팔을 수가 없네. 언니들 정원, <laughs> 정원 있는 분 이런 거 한 무더기 가져가셔. 자, 언니, 언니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이거 이 정도면 이만 원에 줄 수 있대. <laughs> 대박이야. 이거 종이컵으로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게 종이컵으로 어떻게 비교가 되냐고요. 이거를 이만 원에 줄 수 있답니다. 그런데 이거를 포장을 어떡하냐고. 대박이죠? 아, 이거 릴리패드 동산이에요. 어머, 세상에. 제가 다육이 처음 키울 때 이 릴리패드에 뿅 하고 완전히 얘가 자구가 엄청 잘 나오는 애거든. 대박이죠? 이런 릴리패드 저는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 자, 여기도 다 블루엘프예요. 블루엘프가 엄청나. 이런 밭에 오시면, 언니들 오시면 이쁜 아이들 골라갈 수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친구들은 다 부사인데요. 부사. 여기는 정말 밭에서 완전히 몇 년씩 묵은 아이들입니다. 자, 이 친구는 오천 원에 주신대요. 오천 원 그냥 랜덤 발송이고요. 자, 이렇게 묵은 아이들. 어, 랜덤 오천 원. 아우, 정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냐. 아우, 정말 이거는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고, 이 친구들은 무조건 랜덤 발송이니까 오천 원. 자, 이게 오천 원이라니까 사이즈 보세요. 대박이죠? 자, 부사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엄청나죠? 아, 이거를 제가, 아, 뒤에 보면은 애심, 아, 을려심, 을려심도 이렇게 많아요. 이게 다 을려심 밭이야. 을려심, 을려심도 필요하시면 말씀하셔요. 자, 언니들 화이트 그린이도 이렇게 많은데, 아이고, 필요하시면 말씀하셔요. 자, 언니들, 자, 이렇게 릴리패드 조그마한 아이들도 있어요. 아까 너무 밭에서 보여가지고 언니들 놀랬죠? 자, 이 친구는 사이즈 보셔요. 어, 이 친구는 오천 원에 줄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보셔봐봐. 완전히 목질화가 돼가지고 자구가 다글다글 나와요. 이 친구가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조그마한 아이, 이 친구는 오천 원이고요. 언니, 이렇게 조그마한 아이는 좀 더 싸게 드리라고 할게요. 어, 필요하시면 언니들 말씀하세요. 자, 대박, 대박, <laughs> 석연화. 언니들 이게 다 석연화 금이야. 석연화 금. 석연화는 금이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골라야 돼.
백 퍼센트 금은 아니에요. 백 퍼센트 금은 아니고요. 여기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석연화, 석연화. 아유, 여기는 밭대기라니까? 거의, 어, 근데 금이 아닐 수도 있어. 자, 그런데 이거 얼굴 하나에 천 원에 준대, 천 원에. 자, 여기 이렇게 보세요. 제가 골라놨어요, 언니들. 얼굴 하나짜리는 어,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얼굴 하나짜리 천 원이고요. 얼굴 두 개면 이천 원이야. 무조건 얼굴 숫자로 계산해서 어, 가격을 책정을 하신답니다. 얼굴 하나짜리는 천 원. 자, 이런 거. 자, 이렇게 수영 이쁜 아이들. 자, 만약에 이 친구가 얼굴이 여덟 개다 그럼 팔천 원이야, 언니. 그런데 얘가 한 몸이잖아요. 한 몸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 그리고 이 친구는 어, 수영 잡기가 보통이 아니랍니다. 자, 이런 친구, 이 친구는 제가 얼굴을 세어봤더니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이 친구는 육천 원이야, 그러면 언니들. 어우, 정말 대박이죠? 자, 이 친구는 육천 원이고요. 이 친구는 천 원이에요. 언니 비교. 자, 이 친구는 이천 원이고요. 선택은 항상 언니가 하세요. 어머, 이거 놓을 수가 없어. 넘어질까봐 내가 놓을 수가 없어. 큰일 났다. 자, 이렇게 얼굴 하나에 천 원입니다. 석연화 천 원. 대박이죠? 택배 가능합니다. 자, 언니들 여기 보세요. 티피. <laughs> 자, 티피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 여기는 어, 사장님 아버님께서 이렇게 많이 번식을 해 놓으셨어. 같은 동 하우스가 지금 엄청난 하우스예요. 여기는 아우, 정말 언니들 막 다 골라가라고 하고 싶어. 얼굴 하나에 천 원입니다. 얼굴 하나에 천 원이고요. 얼굴 두 개면 이천 원, 얼굴 세 개면 삼천 원이에요. 자, 언니는 얘가, 얘는 천 원이야. 대박이죠? 얘는 천 원이고요. 얘는 세 개니까 삼천 원이야. 아, 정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냐. 이거 천 원이라니까. 대박이죠? 오, 이거 천 원, 천 원. <laughs> 대, 대박. 티피 천 원. 언니. 전국에서 이렇게 싼 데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고 해봐요. 찰흙화분이나 하니까 이런 거 하지. 아, 이거 진짜 내가 다 가져가서 언니들 다 주고 싶네. 언니, 진짜 대박이죠? 이뻐 죽겠죠? 아, 어떡하면 좋아. 티피. <laughs> 정말 군생 내려가유, 군생. 하나 천 원짜리고 이천 원짜리. 얘는 두 개. 얼굴 얘는 두 개니까 이천 원이야. 이거는 이천 원. 아유, 여기 보세요. 퍼플 딜라이트. 자, 택배 싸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니까 언니들 오셔서, 아, 이런 거는 정말 목뒤 정말 수영 좋은데, 아, 어디 이거 하나 뽑아볼게요. 제가 살짝. 어, 이건 얼마에 주실란가? 언니 궁금하시면 오셔요. 오시면 언니들 이런 거 정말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고요. 오시는 언니들은 사장님이 선물도 주신대. 에휴, 이쁜 아이들 이게 수영이 완전히 목지라가 다 되어 있어요. 종이컵하고 사이즈도 비교해 드릴게요. 언니 이거 다 밭대기야, 밭대기. 아이고, 저기 보세요.
여기 정신사납지? 언니 하나씩 꺼내면 돼. 아유, 정말 제가 이런 다육이 금광을 발견을 했다니까. 아유, 나 못 살아, 언니들. <laughs> 언니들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뭐 천 원이라고 써놨어. 천 원에 써놨어, 언니. 오늘만이야. 내일은 아니야. 이거 <laughs> 언니들 미안해. <laughs> 오늘만. 내일은 아니야. 오늘 영상 나간 날만 천 원이에요. 어, 내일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 자, 오늘만, 오늘 이 시간만 천 원에 주실 거예요. 옵티사입니다. 옵티사. 언니들 정말 대박이야. 이거를 정말, 아니 좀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네. 이거를 천 원에 택배를 싸줄 거 생각하니까 미안하잖아. 아, 정말 언니들 고맙죠? 아유, 그러니까 사장님, 네, 문자 넣으실 때 감사하다는 얘기 꼭 넣으셔. 아유, 언니들 제가 아직까지 안 본 게 많아. <laughs> 자, 이런 포트는 또 조그마한 거는 처음 봤어. 이렇게 조그마한 포트 잇꽂이를 이렇게 또 해놓으셨네. 잇꽂이를 또 이렇게 해놓으셨는데요. 언니들, 아유, 제가 진짜 다육이 키운 지 얼마 되지도 않지만 이렇게 조그마한 포트를 제가 처음 봤답니다. 아유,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언니들 염자 보세요. 염자도 염자도 우주목도 막 이렇게 진짜 대단위로 키우고 있어요. 자, 염자 한번 보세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자, 이 친구는 어, 삼천 원. 언니, 삼천 원이면 정말 괜찮죠? 목대가 한 몸입니다. 한 몸이고요. 자, 이렇게 색깔 정말 예쁘죠? 이 친구가 지금 아직 물들지 않아서 그런데 물들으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염자 삼천 원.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laughs> 우주목인데요. 수영 정말 좋아요. 자, 이 친구는 수영, 자, 선착순으로 필요하신 분, 자, 이렇게 밥 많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다 목대가 형성이 돼 있고요. 한몸 군생입니다. 한몸 군생이고요. 이 친구를 어, 삼천 원 해주신대. 삼천 원. 자, 아무거나 제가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이렇게 한 몸이에요. 한 몸. 우주목이고요. 자, 이 친구를 삼천 원에 주시는데 얘는 색감이 참 이쁘네. 이렇게 보셔도 어, 색감 이쁘죠? 자, 이렇게 이렇게 수영 이쁜 아이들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아, 정말 아악무도 있고요. 아, 이렇게 이런 별 정말 여기는 정말 다 밭에 있어가지고 언니들 판매동에 가면 이 아이들 말고도 많아요. 근데 제가 또 막 언니들이 볼 수 없는 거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아유, 얘도 이쁘네, 수영. 자, 이거, 이거 보세요. 자, 이 친구도 삼천 원입니다. 우주목 삼천 원이고요. 사이즈 큽니다. 자, 이 친구는 자, 보세요. 블랙 맘바라입니다. 이 친구들은 수입해서 온 아이고요. 어, 이거는 뿌리 내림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뿌리 내림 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들은 제가 뽑아봤어요. 아이고, 실뿌리 나오고 있어, 언니들. 실뿌리 나왔다는 것은 어, 금방 활착할 거예요. 성공하는 거야. 자, 선착순으로 자, 작은 아이들이 갈 수도 있고요. 어, 랜덤이야. 큰 아이들이 갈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 얼굴이 큰 아이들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자, 이 친구는 블랙 맘바랍니다. 맘마가 아니야. 밤, 맘바. 자, 육천 원입니다. 물, 블랙 맘바. 자, 여기는 판매동이에요. 판매동. 이렇게 엄청난 아이들이 있는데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자, 몇 개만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릴리시나. 릴리시나는 금이 있는 아이도 있고 금이 아닌 아이도 있는데 이 친구는 어, 금이에요. 금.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릴리시나 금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이랍니다. 이만 원이고요. 자, 매직잼, 매직잼이고요. 이 친구는, 자, 이 친구는 삼천 원이고요. 뒤에 있는 목대 있는 아이들은 사천 원이랍니다. 사천 원. 어, 사이즈는 어, 목대가 있고 이 친구들도 목대가 있어요. 있는데 뒤에 있는 아이들은 수형이 커요. 천 원 더 주고 뒤에 있는 아이들 가져가시는 게 좋겠고요. 선택은 항상 언니들이 하시는 겁니다. 매직잼 골드 천, 이거는 사천 원. 앞에 있는 이 조그마한 아이들은 삼천 원입니다. 자, 매, 어, 여기는 러블리 로즈인데요. 이거는 몇 개 없어요. 러블리 로즈 몇 개 없고요. 삼천 원이랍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이고요. 어, 한 스무 개 정도 있어요, 언니들. 스무 개 매진되면 끝이고요. 얼굴 하나짜리도 있고요. 두 개짜리도 있고. 음. 이거는 랜덤 배송이야. 순차적으로 가는 겁니다. 러블리 로즈 삼천 원. 레드베리. 음, 레드베리. 이 친구는 굉장히 빨간 아이예요. 이천 원 써있네요. 이천 원. 레드베리. 어, 많지 않아요. 스무 개 정도 있어요. 자, 펜댄스, 펜댄스. 자, 이 친구도 목대 굉장히, 어, 룰루랄라한 아이고요. 얘도 삼천 원입니다. 아악무, 어머, 아악무 수영 좋은데, 아까 밭에서도 아악무 봤는데요. 자, 이 친구가 삼천 원이랍니다. 삼천 원. 아악무 이쁘죠? 삼천 원이에요. 이 친구는 아악무 삼천 원. 자, 샤르망이고요. 샤르망 군생이고요. 군생. 자, 한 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몇 개 없네요. 샤르망. 어, 이 친구는 만 원이랍니다. 만 원. 샤르망. 뮤엘레리. 뮤엘레리. 이 친구는 뮤엘레리 사천 원 써있네요. 사천 원. 별의 눈물 볼게요. 별의 눈물. 아, 어, 일 탄에서 제가 보여드렸는데 한 포트 가지고 굉장히 번식을 했더라고요. 자, 이 친구가 별의 눈물 적색입니다. 꽃이 적색이라는 거, 빨간색이라는 거고요. 어, 만원 써있네요. 포트에 가득 메웠어요. 자, 별의 눈물 이 친구는 포트가 또 다른데 어, 꽃이 이렇게 펴, 피기 시작했네요. 별의 눈물 이 친구도 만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는 레드 노블. 아, 정말 빨갛다. 정말 빨갛고요. 자, 이게 팔천 원이래요. 팔천 원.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수형이 정말 장난 아니죠. 엄청 이뻐. 자, 이렇게 목질화 돼 있고요. 제가 보니까 한 몸인 것 같고요. 하엽은 언니들, 하엽은 아, 엄청 오래 키웠다는 증거예요. 이 친구 레드 노블 군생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사이즈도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라즈아가 한번 보세요. 라즈아가 군생이고요. 어머, 얘가 빨갛게 물 들어가는구나. 여기 한번 보세요. 물 들어가는 과정이 어, 생장점은 맨 나중에 물이 들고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물 들어가는 아이. 자, 군생입니다. 언니들 군생이고요. 어, 이건 랜덤 발송이야. 자, 이 친구가 얼굴은 세 개가 있고 두 개도 있고 막 이렇게 군생 아이들인데요. 가격은 팔천 원이네요. 팔천 원. 아유, 밭대기들 보다가 막 이런 아이들 보니까, 아, 여기는 단정해 보이죠? 밭대기 가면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자, 크리머 한번 볼게요. 크리머는 어, 사이즈가 포트 자체가 사이즈가 커요. 자, 이 친구는 만 원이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셔봐봐. 만 원입니다. 만 원. 자, 크리머 어, 랜덤 발송이니까. 아유, 사장님이 예쁘게 말씀하시는 분은 이쁜 거 보내겠죠. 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믿으시고 어, 주문하시면 됩니다. 크리머, 크리머는 전 처음 봤어요. 만 원이랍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언니들. 녹기란. 아이고, 제 거 녹기란 보면 언니들 정말 잘 키웠구나 그럴 거야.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먼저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꽃대를 이렇게 올렸는데 이쁘잖아. 꽃대 조금만 보고 얼른 깎아요. 자, 너무 길게 보고 있으면 음, 수형이 비틀어질 수도 있잖아. 얘가 이렇게 군생인데요. 이 친구를 사천 원에 주신대. 아이고, 세상에. 정말 괜찮아요. 정말 괜찮고요. 이 친구는 키워보시면 매력 덩어리라는 거, 볼매입니다. 볼매. 볼수록 매력 덩이라는 거야. 루, 얘는 루스반 크로프트. 아이고, 어렵네. 이름도 어려워. 루스반 크로프트. 자, 이 친구는 이만 팔천 원 철화예요, 언니들. 철화고요. 아, 제가 이걸 하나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언니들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세 개밖에 없는데 너무 이뻐서. 자, 이렇게 보시면 완전 목질화가 됐어요. 언니들, 저렴이 애들 데려다 키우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이렇게 목질화가 되려면 음, 시간이 엄청 오래 가야 된다는 거 알아주세요. 루스반 크로프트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만 팔천 원. 이쁘죠? 자, 언니들 밤비노 보셨어? 아, 나는 아직 안 봐서 몰라. 자, 이 친구는 제가 처음 봤는데요. 이게 어머, 얘는 정말 환엽스럽다. 잎장이 엄청 넓어요. 얘는 잎장이 엄청 넓은데 얘가 생장점부터 빨갛게 변한대. 얼마나 이쁠까. 자, 이 친구는 밤비노라고 써있고요. 사천 원이래. 사천 원이고요. 어머, 여기 한번 볼게요. 소인제. 자, 소인제 이 친구는 만 원이라고 써있는데 얘는 두 배 이상 크고요. 이만 원 써있네요. 자, 이렇게 종이컵을 하나 놓을게요. 종이컵 사이즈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소인제 얘는 만 원, 이 친구는 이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고요. 아, 정말 보여줄 거는 많고 시간은 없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언니들. 아이고, 저기 밭대기에서 봤던 아이인데, 밭대기에서 봤던 아이들 큐빅 후르스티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언니들 사이즈 볼 때는 항상 화분 크기를 먼저 보세요. 화분 크기를 먼저 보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가 만 원입니다. 만 원이고요. 아유, 덜도 말고 더도 말고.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수형 굉장히 커요. 근데 이쁜 아이들 순차적으로 간다는 거. 이 친구가 만 원입니다. 자, 아우, 큐빅 후르스티. 아유, 언니들 여기 한번 봐봐봐. 따글따글해요. 자구가. 언니들 제가 자구 나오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 큐빅 후르스티 만 원짜리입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친구들은 자구를 정말 잘 다는 아이들이에요. 아우, 정말 이거는 음, 여기 보세요. 이런 아이들 만 원짜리 순차적으로 이쁜 아이들 먼저 나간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천대 전송인데요. 천대 전송이 이렇게 수형이 좋아요. 수형이 이렇게 좋은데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작은 아이들 아니에요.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죠? 이 목대 한번 보세요. 자, 이 친구가 음, 육천 원이야. 괜찮지? 자, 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어, 정말 이거 하나 갖다가 키우고 싶죠? 저도 키우고 싶네요. 이 친구가 육천 원입니다. 천대 전송. 자, 까라솔 한번 볼게요. 까라솔. 아, 이렇게 수형 좋은 아이가 삼천 원이랍니다. 삼천 원인데요. 언니들, 자, 여기 가운데 이 위에 있는 아이들은 내비두고, 지금 봄이잖아. 한번 밑에만 꼬집기 한번 해보세요. 꼬집기가 뭐냐면 생장점을 손톱으로 잘라내는 거야. 그렇게 하면 옆에가 자구가 다글다글 달, 달려지는 아이예요. 이 친구 까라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언니들 을려심 한번 보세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보시고요. 을려심 이 친구가 육천 원이래. 육천 원. 괜찮죠? 이거 육천 원이야. 대박이죠? 을려심 이거 정말 예쁜 아이예요. 이거는 물들었을 때 보시면 기절해, 기절해. 제가 이거 보고 진짜 반했었잖아. 색감이 정말 이쁜 아이야. 그리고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종이컵하고 이렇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셔. 밭에 가면 엄청나게 많아. 육천 원입니다. 자, 언니들, 자, 이 친구는 포트가 조금 작아요. 포트가 조금 작은데 이거 두 개 오천 원 줄 거야. 이거 두 개 오천 원 줄 건데요. 이거 갖다 합식하셔도 돼. 합식하셔도 되고요. 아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육천 원짜리 저는 강추지만 그래도 자, 하나 사시면 삼천 원이에요, 언니들. 하나 사시면 삼천 원이고요. 두 개 사시면 오천 원에 드릴게요. 오천 원. 에휴, 을려심이에요. 진짜 이쁜 아이야. 자, 적기성 언니들. 아이고, 불난 거 아니요. 자, 불났어요, 불났어요. 삐용, 삐용. 자, 이 친구 적기성 하나에 한 포트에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정말 대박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언니들. 이거 뭔가 아시죠? 어, 잠깐만. 이거 방울복랑인데요. 잠깐만, 사장님한테 얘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자, 방울복랑인데요. 언니, 금은 아니에요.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얘가 한 포트예요. 이게 한 포트인데, 자, 방울복랑은 언니들 잎장이 알사탕처럼 조그만 해갖고 동글동글하면 그 친구가 묵은둥이라는 거야. 자, 이 친구가 묵은둥이에요. 팔 년을 키우셨대. 이 친구가 만 원에 주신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모든 아이들 다 랜덤 발송하는 거예요. 랜덤 발송하는데요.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어머, 이걸 어떡하면 좋아. 방울복랑 이렇게 대박 사이즈 만 원에 갈 건데요. 순차적으로 갈 겁니다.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언니가 입금 빨리 하시면 문자 보내시고 사장님이 오케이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시면 답 입금 하시는 순서대로 가는 거야, 언니들. 입금하는 순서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언니가 찜을 빨리 하셨어도 입금을 늦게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입금 먼저 한 사람 드리는 거야. 아셨죠? 자, 우리는 무조건 입금 순서대로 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기 이런, 이런 아이들은 꽃대 자른 거고요. 이게 완전히 말랐을 때 뽑아주면 됩니다. 방울복랑 만 원이야, 만 원. 팔 년을 키웠대. 물값도 안 나와. 어, 이 친구가 만 원이랍니다. 대박이죠? 색감 진짜 끝내줘요. 이거 진짜 만 원이면 너무 감사한 일이야. 아, 너무 고맙죠? 자, 언니들 여기 보세요. 바닐라비스 군생인데요. 아유, 이거를 몇 년을 키웠대. 팔 년 키웠대. 팔 년. 팔 년 키워서 이렇게 됐는데요. 자, 이 친구 한번 보세요. 얘는 완전히 군생이야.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 친구는 사만 원이랍니다. 사만 원이고요. 아유, 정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아. 진짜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시니까 롱기시마도 있는데 몇 개 없어요. 롱기시마 이 친구는 오천 원이랍니다. 참 이쁘네. 그죠? 어, 자구 다글다글하고 하엽이 많다는 건 그만큼 세월을 갔다는 거입니다. 얘는 롱기시마 오천 원입니다. 롱기시마 오천 원. 자, 대박입니다. 대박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한번 비교하시고요. 블루 서프라이즈인데요. 블루 서프라이즈 이 친구를 사천 원에 주신대. 오늘은 언니들 득템 많은 날이야. 이거를 지금 오늘만이야. 언니 다음에는 이 가격에 안 줘. 자, 오늘만 사천 원에 드릴 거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사이즈 엄청나게 크죠. 자, 이거는 사장님이 직접 키운 거라 이렇게 드리는 거야. 직접 키운 거라 드리는 거고요. 랜덤 발송입니다. 랜덤 발송이고요. 자, 언니들, 아유, 제가 좋아하는 라울인데, 자, 이 친구들도 만 원에 주신대요. 그런데 혹시 아유, 얘가 수영이 목대가 끊어질까봐 사장님이 택배를 안 해주신다고 막 그래. 근데 나는 괜찮아요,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해드릴게요. 어, 감안하시고 주문하셔요. 만 원입니다. 자, 이런 친구들 블루 서프라이즈부터 시작해서 제가 아, 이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 자, 이렇게 천천히 가시면서, 자, 핑크 루비 여기 삼천 원이라고 써있네요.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핑크 루비 삼천 원. 미나야, 아유, 누구 이름 부르는 거 아니야. 얘가 미나랍니다. 자, 이거는 오천 원이라고 써 있는데요. 얼굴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 포트는 오 센티미터 분인 것 같아요. 제가 종이컵이 칠 센티미터잖아. 칠 센티미터보다는 좀 작아 보이니까. 자, 이 친구는 미나고요. 오천 원이랍니다. 언니들 어떡하니? 시간 길다고 자르지 마. 자, 언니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자, 이 친구가 아이크리솔이랍니다. 아이크리솔. 어, 릴리시나 같이 생겼는데 얘는 어, 소형종이고 꼭 분재 같아. 분재. 자, 이렇게 종이컵보다는 사이즈 크고요. 참 이쁘네. 어머 세상에, 너는 어쩜 이렇게 이쁘니? 사랑받게 생겼다 얘. 자, 이 친구가 아이크리솔이랍니다. 아이크리솔이고요. 이만 원이랍니다. 이만 원이고요. 음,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 이렇게. 자, 이 친구는 어, 색감이 어떻게 변할까요, 사장님? 어, 빨개진대요. 어, 여기 진짜 신기하다. 얼굴 하나가 여기 보세요, 언니들. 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한 무대기야. 이렇게 한 무대기씩. 이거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한 몸이에요. 한 몸. 아이크리솔 이만 원입니다. 아유, 정말 오늘 언니들 제가 다 못 보여드렸어. 못 보여드렸는데 어쩔 수 없지요. 벌써 이십팔 분이나 됐네. 자, 여기는 전주시 완산구 춘향로에 있고요. 사구삼육 다시 백이십육 하면 내비가 알려줘. 내비 언니가 다 알려주더라고요. 다둥이 다육 농장이고요. 자, 문자로 먼저 하세요. 언니들 주문서에다 언니가 릴 아이 크리솔 이만 원, 어, 뭐 엘샤 만원 이렇게 언니가 다 쓰셔야 돼. 그리고 합계까지 언니가 내셔야 돼. 그리고 나서 문자 주시면 사장님이 네 감사합니다 하면 바로 입금하는 센스, 입금 순으로 갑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고요. 여기는 다둥이 다육 농장에서 소개 인사 말씀드렸습니다. 언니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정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많이 웃는 날 되세요. 거울은 먼저 웃어주지 않는다. 내가 먼저 웃어야 거울도 따라 웃는다. 올리브도 이쁘네요. 아우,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